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의왕시에 사는 결혼 삼 년차 삼십 대 주부예요. 제가 여기 왜 나왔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바로 여러분께 특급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 글쎄, 이곳 의왕시에 일군 건설사 DL E&C가 짓는 신혼희망타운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가 들어선다지 뭐예요? 신청 방법이 까다로울까 걱정이라고요? 걱정 마세요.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에 청약하는 법 알아보실래요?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에 청약하기 위해선 일정한 자격이 필요해요. 그 이유는 바로 신혼희망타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혹시 신혼희망타운이 뭔지 아시나요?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정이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공공주택이에요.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는 총 팔백칠십 세대 중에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오백팔십 세대가 준비돼 있어요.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어 요즘처럼 어려운 시대 신혼부부에겐 정말 좋은 조건이죠. 자금 부담도 걱정 마세요. 최저 연 일 점 삼 퍼센트 고정금리로 최장 삼십 년간 집값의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주니까요. 신혼희망타운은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해서 지을 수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사십 제곱미터대의 소형 평수로 지어지는 곳도 많죠. 하지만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는 전용 면적 오십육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를 총 아홉 개 타입으로 준비해 아이와 함께 살기에도 딱이랍니다. 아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신혼부부가 생활하고 육아하기에 좋은 환경은 신혼희망타운의 가장 큰 특징이죠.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에는 어린이집, 키즈스테이션, 피트니스, 라운지 카페, 게스트하우스, 계절별 창고 등 다양한 시설과 지상 이십 층 높이의 옥상에서 멋진 전망과 함께 여가를 보낼 수 있는 스카이 커뮤니티까지 있어 일군 아파트 브랜드 프리미엄을 톡톡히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여기에 좋은 입지도 빼놓을 수 없죠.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는 경기도 의왕시 의왕고천 공공주택지구 에이 이 블록에 있는데요. 의왕시의 행정중심 지역인데다 교통도 편리하고 인덕원과 수원 간 복선 전철에 의왕 테크노파크 개발까지 예정돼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곳이랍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신혼희망타운을 분양받을 수 있는 분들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신혼부부인데요. 현재 혼인 중이면서 결혼한 지 칠 년 이내이거나 혼인 기간이 칠 년을 넘더라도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으면 신혼부부로 인정이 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현재 결혼을 계획 중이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로부터 일 년 안에 결혼한 사실을 증명할 수 있으면 이 유형으로 신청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유형은 한부모 가족이에요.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편부나 편모라면 기본 자격이 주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거주 요건까지 충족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인천, 경기도에 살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에 청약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세대 구성원이란 단순히 한 지붕 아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민등록 등본상 세대원으로 등록된 구성원을 말하고요. 반대로 거주지는 달라도 같은 등본에 등록됐다면 세대 구성원으로 인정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물론 자격 조건이 여기서 끝이 아니죠. 세부적인 조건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청약통장이에요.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통장에 가입 후 육 개월이 지나야 하고 여섯 번 이상 납입해야 한답니다. 두 번째는 월평균 소득인데요. 전체 가구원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가구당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해요. 물론 가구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금액도 커진답니다. 단, 배우자도 소득이 있다면 월평균 소득금액 기준은 백사십 퍼센트 이하로 늘어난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세 번째 조건은 뭘까요? 바로 총자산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세대가 갖고 있는 부동산, 금융자산, 자동차 등을 모두 합한 금액에서 부채를 뺀 나머지 금액이 삼억 칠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제 입주자 선정 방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입주자 선정은 배점제로 진행되고 일 단계에서 전체 공급량 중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며 이 단계에서 칠십 퍼센트를 공급하는데요. 혼인 이 년 이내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두 살 이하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이라면 일 단계에서 우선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의왕시에 거주하는 분들에게 백 퍼센트 우선순위로 공급되고요. 여기서 미달이 되면 다른 수도권 거주자들에게 공급됩니다. 우선 공급 자격을 다 갖췄더라도 배점이 높은 순으로 먼저 선정이 되니까요. 누락되는 배점이 없도록 꼼꼼히 체크하셔야겠죠?
이 단계 대상자로는 우선 공급 대상자에 해당되지만 미처 선정되지 못한 분들, 그리고 혼인기간이 이 년 초과 칠 년 이내이거나 만 삼 세 이상 만 칠 세 미만 자녀를 둔 신혼부부, 마지막으로 만 삼 세 이상 만 칠 세 미만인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이 해당돼요. 이 단계에서도 역시 의왕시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순위로 공급됩니다. 이 단계 배점표는 일 단계 배점표와 차이가 있으니 반드시 확인 후 체크해주세요. 자, 그렇다면 청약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청약 접수일에 맞춰 엘에이치 청약센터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에 접속 후 메인 페이지의 신혼희망타운 카테고리에서 청약 신청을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 로그인을 한 뒤 지구 선택 단계에서 의왕 고천 에이 이 블록을 검색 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원하는 주택형을 선택한 뒤 청약 자격 중 신청하는 유형을 선택합니다. 이후 해당되는 배점 항목을 꼼꼼히 입력한 후 청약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청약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 후 접수증을 출력하면 청약 신청 완료! 혹시 신청 내용 변경을 원한다면 접수 마감 이전까지는 청약 신청 내역에서 신청했던 내용을 수정하거나 삭제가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모아봤어요. 함께 체크해볼까요? 아쉽지만 청약할 수 없어요. 다자녀 특별 공급뿐만 아니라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기관 추천 등 그 어떤 특별 공급이라도 본인이 예전에 당첨됐거나 당첨됐던 사람이 같은 세대 내에 있다면 신혼희망타운에 청약할 수 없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같다면 안 돼요. 다른 주택이라도 당첨자 발표일이 같다면 세대 내에서 딱 한 명이 단 한 건만 신청 가능하고요. 만약 두 건 이상 청약 신청했다면 모두 무효 처리가 되니 꼭 주의하세요. 입주 전까지는 절대 안 됩니다. 신혼희망타운 청약자는 입주할 때까지 반드시 무주택 자격을 유지해야 하고요. 만약 이를 어긴다면 입주할 수 없으며 계약이 취소됩니다. 어떠신가요? 이 편한 세상 고천 파크루체 청약 방법 참 쉽죠? 저와 만난 여러분 모두 이 편한 세상 고천 파크루체에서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우리 모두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화이팅!